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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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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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이리 와.
콩 일로 와.
이게 더 털이 더 예쁘지.
에어팟.
화면 녹화하면서 뜯어.
아, 아, 아. 자, 이번에는 반대쪽으로. 싹둑 싹둑. 오!
했어.
내 인생에 하나뿐인 언박싱이라니까. 오!
김이고
제조 날짜 이천이십일 년.
김토도 잘 되니? 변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천이십 년도에 만들어진 게 올 수도 있어. 커터칼을 주르륵 꺼내서. 아, 손 떨린다.
반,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반대로?
아니, 아니. 말고 위에로 칼집을 내고 있는 줄 알았어.
어, 야, 내 머리카락 잘렸다.
이거, 이거 흰 색깔 잡고 이렇게 싹 뜯는 거.
아이, 한다, 한다. 쭈르르르륵. 헉! 그래, 아이폰 사고 두 번째로 느껴보는 느낌이야. 어. 아, 왜 이렇게 안 열려? 짜증나네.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라고 적혀있어. 헉! 아름다운 미니 콩나물. 일단 설명서 치우고 열어보겠습니다. 뜯어보겠... 이 느낌이 엄청 좋대. 뜯어볼게. 헉! 어, 되게 매끈매끈거려. 열렸다, 열렸다. 헉! 어.
아, 허리 아파.
왜 갑자기 연기되고 난리야? 웃기네. 오빠 나와봐봐. 그래. 헉!
아, 허리가 아파.
어, 대박. 자, 다른 건 괜찮습니다.
어, 내가 아줌마도 아니고 허리가 왜 아프지?
유선이면 여기 충전기가 있다던데. 어. 충전기. 싹둑싹둑. 어머 어머. 야, 가들 포장 뭐야?
쓸데없이 엠피 박스가 있어.
이만한 게 요만한 거에 들어왔는데?
소리가 들려서 어떻게 그거 설마 사, 자주 하는 건 사실이잖아.